혹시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? 나는 당뇨 걱정 없을 것 같아. 가족력도 없고. 그런데요, 요즘 연구들을 보면 가족력보다 생활습관이 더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. 우리나라 성인 7명 중 1명이 당뇨를 앓고 있고 그중 절반은 자신이 당뇨인지도 모르는 상태라고 합니다. 이게 대한당뇨병학회에서 2024년에 발표한 내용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요, 무심코 반복하는 습관 5가지가 어떻게 당뇨를 부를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영상 끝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100세시대 건강습관입니다. 첫 번째는 아침을 거르는 습관입니다. 바쁘니까 귀찮으니까 아침을 거르시는 분들 많죠. 그런데 아침을 안 먹으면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점심이나 저녁에 과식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져요. 그렇게 되면 혈당 조절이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운동 부족이에요. 하루에 30분만 걸어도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우리 몸이 인슐린에 둔감해져서 혈당이 올라가기 쉬워집니다. 꾸준히 움직이는 것 정말 중요해요. 세 번째는 스트레스를 음식으로 푸는 습관입니다. 스트레스 받으면 달콤한 거, 맛있는 거 생각나죠? 근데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렸다가 또 떨어뜨리는 걸 반복하게 만들어요. 이게 쌓이면 결국 혈당 관리가 더 어려워집니다. 네 번째는 야식을 자주 즐기는 습관이에요. 밤 늦게 먹는 음식은 우리 몸의 인슐린 리듬을 깨뜨려서 혈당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게 만듭니다. 가끔은 괜찮지만 습관이 되면 위험해요. 다섯 번째는 물을 적게 마시는 습관입니다. 물을 잘 안 마시면 우리 몸의 혈당 농도가 더 짙어지거든요. 이게 당뇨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. 하루에 6잔에서 8잔 정도는 꼭 마셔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5가지 습관, 생각보다 우리 일상 속에 많이 숨어 있죠. 자, 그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? 아침 챙겨 먹고 하루 30분 걷고 스트레스는 운동이나 취미로 풀고 야식은 줄이고 물은 충분히 마시고 이 5가지만 실천해도 당뇨 걱정 없이 건강 지키실 수 있습니다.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